일단 강화를 하러 갈 거면 라인성으로 갑니다. 글렌이라고 이렇게 NPC가 있습니다. 만나봤을 거예요. 지금 60렙까지 오신 분들은 이 친구를 많이 만나봤을 겁니다. 글렌을 눌러보면 강화를 하고 있어요. 솔직히 말해서 0강부터 11강까지는 하락만 있지 터지진 않아요. 그래가지고 문제는 우리는 12강부터잖아요. 이 범위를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, 그걸 알려주려 하는데, 일단 제 장비 중에 안장을 13강까지 해볼게요. 11강부터 끝났으면 12강은 강화권 사용, 그 다음에 그냥 수동으로 강화하는 방식, 두 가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이렇게 극감까지는 아니어가지고 할만합니다. 근데 문제는 12강에서 13강 가는 게 좀 문제예요. 여기서 어떻게 하냐, 좀 꿀팁 같지 않은 꿀팁인데, 12강에서 장비 상태에서 수동으로 강화할 경우 균열 촉진제 필수로 사용해서 강화해야 됩니다. 사용 안하면 너무 과금이 투자가 돼요. 일단 첫 번째 균열 촉진제, 이게 정말 좋은 아이템이거든요. 12강에 13강 갈 때는 하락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강화 시스템이에요. 하락하면 너무 과금이 많이 투자돼가지고 하락 없이 가는 거거든요. 라인선 M을 눌러가지고 여기 제조 모양 있죠. 이 아이콘 모양 갑니다. 그럼 이렇게 간편하게 길을 안내해주니까 그냥 가시면 되고, 이렇게 가시면 여기 균열의 촉진제 이렇게 있습니다. 오래 하진 않아가지고 게임을 어디서 얻는지는 정확하게 잘 몰라요. 저는 그래 캐시 샵에 일단 살게요. 재료는 두 개가 필요해요. 이벤트로도 한 번씩 뿌리니까 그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저희는 강화를 하러 가야 되니까 균열 촉진제 만드는 게 안 되면 이거는 선행 파란색 보조 퀘스트를 클리어를 안 해서 그런 거거든요. 선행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되니까 아이템을 한번 좀 볼까요? 그래서 이거를 쓰는 게 돈을 덜 쓴다. 강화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강화를 하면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. 이제 한 번밖에 안 할 거여서. 근데 확률이 이걸 넣어도 극감이라 기본 그래도 보통 골드 투자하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좀 효율 있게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문제는 14강, 15강 꽤나 노가다이고 골드가 많이 깨져요. 15강부터 성공했다면 이제 해당 장비는 하락할 일이 없거든요. 15에서 16, 20까지 가는 방법은 똑같아요. 강화 증폭이라 하죠. 증폭을 1강화씩 오릅니다. 0에서 3 증폭까지 올라요. 근데 0의 부분에서 4번을 우린 토탈 올려야 되는데, 이 증폭부터는 솔직히 돈이 좀 많이 깨집니다. 골드가 많이 깨져가지고 거의 과금러들이 주로 하고, 우리 같은 서민들은 증폭은 꿈은 못 꿀지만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죠. 일일이 경계 토벌하고 골드하고 뭐 수금하고 막 부캐 돌리면서 해가지고 그렇게만 가능은 한데, 보통 사람들보다는 빠르게 못 간다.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이후에는 강화는 증폭 및 강화 성공률이 수치 낮아서 시도 횟수만 많아질 뿐 패턴은 똑같으니까 이 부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